형 하이요. 혹시 제저그 형 테란 단판 500개 하실래요?
아, 좋습니다. 그거 한 다음에 주종빵도 한 판 하시죠. 나가 실력 차이 어마어마하니까. 이 새끼가 되도 않는 심리전 하고 있어.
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란란이랑 3월 2일 1000개 하실?
3이 1000개요? 란란이랑요? 변현제를 이긴 제가 란란이랑요, 형님? 이거 수준이 갑자기 확 내려가 버렸는데?
박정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하, 핸디 뭔가요? 일꾼 4개 빼는 건가요, 형님?
형 맘대로.
확인. 대화는 좀 통하시는 분이구만.
감사합니다.
다 살았다?
자연도 인정.
이제 비행기에서 먹으려고?
3이 1000개빵입니다.
어, 센세 하이요. 무슨, 아, 센세! 아니, 변래기님을 잡으셨다면서요.
뻔한 얘기는 그만 좀 해.
저요? 아니, 변래기님 잡으신 분이 왜 저한테 오셨어요?
뻔한 얘기는 좀 그만 좀 해. 재미없으니까. 그 친구는 약한 친구 괴롭히는 거엔 관심 없어.
아, 너무 입맛 아프다, 입맛 아파. 죄송, 죄송. 잠시만. 아, 약한 친구는 괴롭히는 거 관심 없어요? 그러면은 현재님 잡았으니까 이제 최종 보스 저랑 뜨시죠?
가자. <clears throat>
어, 네, 센세 하이요.
랄라나. 자, 랄란씨, 제가 지금 변현제를 치열한 운영 싸움 끝에 어렵게 이기긴 했어요.
네. 어렵게요?
예, 그래도 그 친구가 한 10분 정도 버텼으니까요.
오, 네.
제 입장에서는 좀 어려운 판이었죠.
아, 오래 버텼네요, 현재님.
예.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, 그 다음에 이제 3판 2선승제를 이제 랄란씨랑 떠야 되는데, 그래도 5tier 대가리 란란 써니 최대 라이벌이니까 한 50%면 되겠죠?
아니, 근데 또, 아니, 그 매프 대가리를 잡으신 분인데 제가 50 하면은
아, 듣고 보니 그렇긴 하네.
너무 상대가 세서 지금. 한 35?
35%?
양심적이죠, 이 정도면.
35% 좋다. 그러면 일단은 이러자. 나가 일단은 매프 대가리잖아요?
나가요? 네.
나가 일단 마프 대가리니까 일단 또 이제 35% 제한하셨는데 또 이제 40%로 1세트는 깔끔하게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
1세트. 아, 오케이. 1세트 40% 일단은.
1세트 40%.
근데 뭐 테란이야.
예, 아, 오늘 방제는 이거 오늘 끝까지 갑니다, 여러분들. 오늘 방제는 쏘리.
방제 좀 보고 와야겠다.
자, 45.
방제가 뭐지?
방 땄습니다, 랄라씨.
아니, 방제는 저건 안 바꾸세요?
아, 이걸로 오늘 방종할 때까지 일단 오늘 이 방제 끝까지 갑니다. 어떤 일이 있어도.
가시자! 고고!
바로 갑시다. 테란 할게요, 테란. 테란 갑니다, 테란.
테란이요?
테란. 오케이.
네, 네.
좋다. 그렇지!
왜?
딱 테란 나와버렸네.
테란 아니네.
딱 테란 나와버렸네.
테란 아니네.
자, 오늘 변현제도 이겼겠다. <laughs> 란란까지 잡아내면서 한번 매프 대가리, 5tier 대가리 한번 사냥 나서볼게요, 여러분들.
근데 이게 순서가 맞아요?
3A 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<laughs>
당연하지.
유윤아는 란란 캠 따시면서.
내 입장에선 자연빵 변현제보다 40% 란란이 더 빡세, 랄란아.
진짜요?
그 정도야. 변현제는 그냥 한 끼 식사고,
오, 토스는 한 끼 식사긴 하지.
토스는 한 끼 식사야. 랄란 알잖아.
인정. 어, 뭐야, 폴리야?
아니야, 투혼이고. 나 최근에 이윤환한테 개처발렸다. 참고로 핸디매치 30%로 했다가 개 두들겨 맞았다, 이윤환한테.
아니, 폴리잖아. 아니,
아, 뭐야, 폴리네 4발? 아, 삽 존나 나가네.
아, 진짜 너무하네. 진짜 같은 적으로서 이건 아니죠.
아, 그것은 인정. 내가 11시 나와가지고 입구가 비슷했다. 아, 쏘리 쏘리. 헷갈려. 아이고, 아이고, 아유, 위치까지 말해.
센세한테 센세 빌드로 혼내줘야겠다.
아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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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어, 진짜네?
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내가 제자한테 구라를 외쳐. 위치 알려주고 다 알려주고 잡아주면서 대갈바 때려주면서 차차차차차차 찰싹. 몇 시야 말해.
몇 시가, 몇 시가. 아, 근데 진짜.
5시겠네.
아니, 근데 진짜. 와,
5시에서 오버로드는 1시로 가고 드론은 7시로 왔네. 그죠? 아니네. 4발 뭐야 이거.
아, 아, 진짜 오버로드 잘못 갔잖아요.
몇 시야? 쏘리. 아, 구드론 했구나. 잘 막아주면서, 잘 막아주면서, 잘 막아주면서 나가. 재미없으니까. 아!
때려 주면서 톡.
야, 얄랄라, 본진을 안 보는 건 너무 아쉬운데. 랄랄라, 본진을 안 보는 건 너무 아쉬운데. 그래야 잘 막아주면서 본진을 안 보는 건 너무 아쉬운데. 아!
아, 근데 진짜 이건 너무
아, 이런 실수.
벙커를 안 박아, 벙커를.
40, 50%로 올라갑니다. 1세트 제가 졌습니다.
아, 빌드업에 당했다.
아, 3위, 어차피 3위에요. 예, 50%로 갑니다.
아, 이러려고 졌네?
예. 예, 50%로 갑니다.
50% 올리려고?
야야 투레.
아, 45% 가시죠.
아닙니다. 10단위로밖에 진행되지 않는 핸디캡 매치입니다.
아, 그런 게 어딨어요.
나야 스타트. 3초 안에 종족 안 고르시면 그 대신에 토스 해드릴게요.
아,
걱정하지 마세요. 오케이.
네.
걱정하지 마세요. 토스 골랐으니까.
오케이, 무작위 확인. 센세.
아, 뭐야! 아, 왜 엔터가 찍혀있어! 아, 속 존나 나가네.
아, 센세. 제가 이제 센세랑, 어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몇 개월을 같이 했는데 제가 뭐 옛날에 전주라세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오케이, 란란 좋았어. 구드론을 한다 이거지? 오케이. 너 대졌어.
그리고 전판에 9드론 아니고 센세 빌드 6드론이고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, 어쩐지 좀 빠르더라, 이씨.
<laughs>
아, 그 6드론 토스전에서밖에 안 쓰는 거야. 테란전에 없는 빌드야. 하면 안 돼.
6드론으로 흥한 자, 6드론의 주구리.
아, 일단 초반 저글링이 조금 더 신경 써볼게요, 이제는.
센세 빌드 맛이. 5대 센세.
아, 넌 대졌어. 이번 판 제대로 간다. 위치만, 아, 이번에 투혼으로 바꿨어요.
이번에는 맵 뭐죠?
왜냐면 투혼, 자, 투혼 가야지 재밌죠. 홀리, 투혼, 이클 수준으로.
아이아이.
확인하기. 아, pylon이 안 찍혀요. 뭐야 이거.
아니, 센세.
왜? 토스 걸렸다.
순대쌤한테 연기 좀 배우셔야겠는데?
아, 연기 같아?
순대쌤한테 연기 좀 배우세요.
하긴 20년차 배우 김순대를 따라갈 순 없지.
<laughs> 아, 벌써 20년 차야?
야, 너 뭐 오버풀하고 막 그러고 있는 거 아니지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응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게 천마린이거든? 일단은 뺄게. 안정적으로 하는 거야 우리 서로. 오케이? 어때? 너 바보지 랄라. 나 오버풀이어도 벙커링은 성공한다고.
Supply Depot가
잘가. 랄란이 지지치네요. 랄란이가 지지칩니다. 나가. 재미없. 아 씨발. 아, 피가 50%구나 벙커가. 생각해보니까. 빼 빼 빼 빼. 수비적으로 해. 수비적으로. 빼 빼 빼 빼. 이럴 필요 없잖아 랄라라. 운영 싸움으로 가. 빼 빼 빼 랄라라. 빼 빼 빼 빼 빼 빼. 한 번 봐줘, 한 번 봐줘 랄라. 한 번 봐줘. 한 번만, 한 번만 랄라라. 그래야 잘 막아주면서. 어때?
잘 막아줍니다. 다시 2차 벙커러시 마린 12마리 데리고 벙커 2개 지을게. 랄라나 구라이야. 응, 안 왔어? 페이크였어? 그것도 구라이야. 지어주면서 마린 빼주면서 나가 나가. 저글링으로 흥한 자 벙커러시의 대지를 지어니 그의 이름은 바로 렌렌 렌렌렌렌렌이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어? 안 닿는다. 그럼 빼야지. 드론 점사 점사 픽! 점사 점사 픽! 점사 점사 픽! 앞에서 고쳐서 무한재생 무한재생. 불사신 모드 불사신 모드. 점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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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사. 아, 못 깨겠다. 안 깨야겠다. 아, 이러면 sunken 못 깨는데. 아, 안 땄잖아. sunken 못 깨는데. S 잡지마 구라이야. 한 대 톡 치면 잡아버리는 현상. 나가 나가. 너 럭키 오세블리야. 나가라고 무빙 땡겨주면서 저글링 왼쪽으로 유인해줍니다.
기지가
나가.
아니, 왜 이게 이렇게 되는데? 개사기네, 진짜.
맞아, 개사기야. 네 실력 개사기급이야. 대단하구나 랄라나. 빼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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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줄게. 운영싸움 가자고. 뺐다. 뺐어. 고맙다고 안하네. 에이, 죽여야겠다. 랄랄랄라랄랄랄라.
아, 진짜 짜증나.
빼줘? 어, 뺐다. 고맙다고 해. 고맙다고 안해. 3 2 1.
에라이.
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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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 안 뺀다? 안 뺀다? 어? 더? <laughs> 아, 빼줄게. 그래, 난 총장이니까.
빼요, 빨리.
어, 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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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어. 뺐으니까 당황하지 말고. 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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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어. 빈벙커야. 부셔 부셔. 비었어. 야, 거기 sunken은 안 되지. 반칙이지. A 깨버려야지.
에, 메롱메롱.
메롱이 뭔 메롱이야. 말이 빼가지고 그냥 부셔버리면 되는데. 날 자극해.
아, 짜증나.
날 자극해.
짜증나, 한 판. 애결 갈 거니까.
애결로 가.
45%.
40% 졌고 50% 이겼으니까 45%로 할 필요 없죠. 예, 제일 확률 좋은 거.
40%.
50%가 더 게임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50%가 자, 더 밸런스가 맞는다는 얘기겠죠? 그럼 50%로 <laughs> 뭐요?
쫄았네. 쫄았네.
쫄았다고요? 오케이, 해드리겠습니다.
쫄?
아니야, 해드리겠습니다. 뭐 쫄았다라는 말 자체가 변현제도 이기는 전데 쫄았다는 말은 어울리지 않죠.
40%야? <laughs>
올라오세요.
45네.
예, 올라오세요.
정정당당하게 애결 가시죠.
SD 저그 나와주면서 주종이 딱 나와버렸네. 좋은데?
어, 토스야.
너무 좋은데? 11시 저그다 멘트 주면서.
진짜 11시 적으면 너무 감동할 것 같아.
오케이, 11시 저그면 내 제자, 11시 저그 아니면 네 제자로 간다. 오케이,
오케이.
힌트 다 줬다. 일단 7시에서 11시로 오버 달렸거든? 넌 몇 시야? 아, 1시에서 왔구나. 오케이. 그러면 대각이네. 오케이, 좋다. 대각 싸움으로 가. 근데 나 랄랄이한테 고백할 거 있어.
뭐요?
방금 7시에서 올라온 게 아니라 5시에서 대각 서치였어. 만약에 7시로 뭔가가 가고 있다면 5시로 가면 돼. 왜냐면 나 5시에서 대각 서치였거든.
아, 진짜.
<laughs> 앞마당을 안 보는 건 너무 아쉬운 거라야. 본질을 안 보는 건 너무 아쉬운데. 야, 랄라나, 내가 오세블리도 아니고 그걸 당하겠냐? 그건 좀 그렇지 않냐? 아, 아까 갔었던 저걸로 다 잡힌 게 너무 큰 치명타인데. 인정?
인정.
뭐야? 어라라라라라, 본질을 안 본다고. 실책인데, 뼈 아픈 실책인데요. 뼈 아픈 실책입니다. 잘 막아주면서 어때? 대가리 때려주면서 찰삭찰삭 한 대 맞으면 피가 안 차! 개손해야. 4벌
아, 진짜.
손해라고. 내가 손해라고. 피가 안 찬다고.
현재 1013
너 근데 히드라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?
아, 진짜, 진짜, 센, 아니,
아! 아! 안 돼, 맞는 게 손해야. 아, 뭐야, 이거 어떻게 끝내야 돼? 나도 이거 끝낼 수가 없어. 아니, 끝낼 수가 없다니까, 나도? 어쩔 수 없다. 필살기 좀 써야겠다, 랄라가.
근데요.
필살기 좀 쓸게요, 여러분들.
아, 쏘지 마요!
필살기 좀 써주면서. 랄랄라! 왜 나한테 비전 켜줬어, 근데?
아, 뭔 소리야.
너 지금 본진 일꾼 내가 세줄게. 미네랄 캐는 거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2마리. 그 다음에 위에 스포 overlord 2마리, 아래 스포에 overlord 3마리. 더 얘기해줘.
세 마리?
지금 본진에서 larva 4저글링 나왔고 기분 탓인가?
뭐야, 드론이? 안 통해.
그런 다음에 앞마당에 4scourge 나왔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안 통해.
안 통한다고? 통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안 통해. 안 통해.
아, 본진에서 지금 scourge 나왔지 2마리. 그 다음에 앞마당 가는 중. 앞마당에 총 가지고 있는 scourge 숫자는 8마리. 2마리 추가요. 10마리. 한 곳으로 모았네요. 지금 똘똘 뭉쳤어요. 랄라씨. 랄라씨 똘똘 뭉쳐놨는데요. 그리고 앞마당에서 저글링 2마리 추가요. 본진에서 scourge 추가요. 당신이 지금 추가하고 있는 건 바로 저글링 scourge입니다. 맞나요?
아니요?
뭐가 아니에요. 그렇게 하고 있으면서 저글링 scourge만 계속 찍는 중. 앞마당에 scourge 한 부대 이동 중, 이동 중 비상 초비상. Mutalisk 다 죽기 일보 직전. 그러나 인세에 걸려서 느려지고 마는데요. 주인을 잘못 만났습니다. 팩!
아, 언제 걸었어?
팩! 팩! 팩!
언제 걸었냐고!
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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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서타.
아, 언제 걸었어? 뭐야, 언제 왔는데?
아서타.
아,
아서타. 아서타. 아서타.
아, 진짜.
<laughs>
아, 팬들 진짜 개짜증나. 아, 진짜.
나가 나가요. 나가 나가 나가요. 센터 히드라 6마리 아니야? 8마리? 잡을게. 멋있게 먹어주면서 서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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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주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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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주면서.
야, 어디 집으로 가.
아, 짜증나.
얘 세 마리는 집으로 가. 살려줄 테니까. 집으로 가. 세 마리 집으로 가. 센터에 있는 거 살려준다고.
안 가,
안 가? 그럼 죽여버리는 게 얼루가.
아, 진짜.
집으로 가. 집으로 살려줄 테니까. 집으로 가고 있어? 집으로 가.
간다고요.
집으로 가라고.
안 간다고.
집으로 가.
아, 나 바본 줄 아나, 진짜.
집으로 가라니까. 얘들아, 이거 못 맞겠는데? 그래서 영덕개로 맛을 보여줍니다. 잘 막아주면서. 어?
여보세요? 나가, 나가, 나가. 엘리 시킨다.
아, 잠시만, 한 번만 봐줘. 한 번만. 엘리는 안 돼, 진짜. 랄라.
멀티 있구만.
아씨. 아, 간과했다. 나 생각해보니까 45%였구나. 엘리 당했다. 아, 사발.
어디야? 어디다 해놨어?
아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나왔어.
아, 근데 이제 안 통하지. 진짜 내 제가 얼마나 많이 했는데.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아, 이런 실수를 하네. 아, 레아 렐리, 레아 렐리. 진짜 한 번만. 아, 사발, 바바이.
아, 뭐해.
레아 렐리 나간다. 알아서 해라. 아, 못해먹겠다.
말하지 마.
그 다음에 그 룰이 있어요.
절대 나 끌고 와.
또 랜스파에서 이럴 때를 위해서 버그 맵이 나왔을 때는 또 이런 룰이 있어요. 랄란씨. <laughs> 아시겠죠?
아니, 진짜 버그예요? 뻥치지 마봐요.
예, 버그고요. 비겼고요. 빨리 나오시면 됩니다.
아, 싫어.
동맹 맺어서 온라인 매치, 온라인.
야, 이 자식아! 죄송해요. 아, 잊었다.
나이스!
아, 씨. 아, 왜 이 mutal up을 안 눌렀자? 너무 인세어 쓴다고 장난질했어. 아, 씨.
나이스! <laughs> 고맙습니다. 이러면 내가 이제 현재님이랑 센세 다 이긴 거 맞지? 변현제 자연빵 이긴 암센세 이긴 란란.
변현제 자연빵 진짜 이긴 매니저님 저런 거 란란 방제 뭔데?
저 오늘 방제 이거 하루 종일 할게요.
변현제 자연빵 이긴 암센세 이긴 암. 아, 석 존나 나가네.
택시 운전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형님 부탁드리겠습니다.
복수 기회죠?
한번 주시나요, 형님? 저도 그러면 저도 좀 진지하게 해서 일단 또 한 판 정도만 이겨볼까요?
핸디 알아서 하고 란란 우승기 빼자.
단판 혹시 제 석 찾아주려고 전판 스폰보다 더 많이 걸어주시나요, 형님 혹시? 전판엔 통계였는데.
자만이 캐시 드리면
예! 두 배요? 이 통계?
택시 운전사님 별풍선.
야, 란란 들어와. 아, 내 인생 올인이다. 12시만 보면 돼. 멘트 줬어. 딱 들어가 버렸네. 딱 들어가 버렸네. 드론 56kill째.